실제로 농가에서 병해충 방제, 특히 이제 응애라든지 깍지벌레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방제하고 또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지 공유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 뭐 이것저것, 야, 이거 응애 방제하는 거 이 현장에 나왔다가 지금 떼하는 이 공작새를 만나게 됐습니다. 공작새. 자, 지금 포도 현장에서 지금 이제 응애 방제하시느라고 지금 또 한창이신데요. 실제로 그럼 농가에서는 어떻게 또 응애 방제를 하고 있는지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또 공유하기 전에 참고적으로 또 농가마다 뭐 방식이라든지 또 쓰는 뭐 농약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안하셔가지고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제 각종 영양료와 비료를 같이 이제 농약을 같이 섞는 과정인데요.
예. 예, 예.
지금 이미 지금 우리 몇 가지 넣었고,
예. 그러니까 회장님 지금 뭐야, 이리 보면 이제 농약 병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요런 이제 약재들은 이제 영양제하고 섞어서 지금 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모두싹도 있고, 캔마거도 있고, 그 다음에 더 쌤 하는 이제 미량 요소도 있고, 예, 참도우미 하는 이제 또 영양제 같이 아미노산, 예, 아미노산 계통이고, 아, 요 참도움입니다.
예. 예. 아, 미량요소도 조금 전에 또 설명했었던 거. 아, 이건 아미노산 계통이에요. 아, 이게 아미노산 계통이고.
예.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도 언급드렸지만은 요거 뭐 광고라든지 그런 건 아니니까, 예, 약, 성분이라든지 특히 이제 상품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응애를 방제할 수 있는 마이트 킹 하는 살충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제가 이거 한번 올라가 봐도 될까요?
예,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차량, 이제 소위 말하는 포토 차량이다, 그죠? 여기 지금 살포할 수 있는 장비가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올라가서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약은 응애 전문약이 되겠습니다.
예.
응애를 잡을 때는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전문약만 가지고는 응애를 잡을 수가 없어요.
예. 아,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그게?
그래서 저는 그 황산아연 하는 비료가 있습니다.
예. 예.
황산아연 비료가 있는데 그 황산아연 비료를 한 마리 20g을 같이 섞는데, 그 이유는 물의 산도를 낮추어서 응애를 쉽게 죽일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황산아연을 넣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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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황산아연이 들어가면은 pH가 4 정도로 낮아집니다.
예.
그래서 응애 종류가 잘 죽습니다.
예, 그렇게.
깍지나 뭐 응애, 그 다음에 그 각종 총채라든지 충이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저는 그래서 꼭 황산아연을 섞어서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아까 황산 아연인가요?
예, 황산아연 이미 탔습니다.
아, 이미 넣었군요.
한 마리에 20g 더 갖고 야는 200cc 10마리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200cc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 아까 제가 서두에도 언급하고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요거는 이제 개인적인 농가의 경험입니다. 경험에 나오는 그 한 가지 방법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해당 약에 보면은 또 요즘에 또 설명도 또 잘 해드리고 또 설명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용량 같은 경우에는 또 그 뒤에 보면 설명서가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거 지침을 잘 지켜주시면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약은 깍지 전문약이 되겠습니다.
아, 또 깍지벌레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포도 속으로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알 속으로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깍지약을 꼭 같이 방제를 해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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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니까요. 실제로 농가에서 병해충 방제, 특히 이제 응애라든지 깍지벌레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방제하고 또 실제로 사용하고 계신지 공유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네요.
예, 요거는 이제 그 살균제로서
예.
지금 뭐 흰가루나 또 곰팡이 종류를 같이 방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원래 원칙은 이제 뭐 예를 들면 이제 응애다 가면 응애만 하는 게 좋은데 지금 그래 여건이 안 되니까 지금 깍지벌레라든지 총채벌레 이런 것도 다 같이 지금 방제하시려고 하는 거죠.
현장 농촌에서는 이거 소독 한번 하는 게 보통 쉬운 거 아닙니다.
예. 그렇지요.
그래서 방제할 때 각종 영양제나 또 이제 살충제, 살균제 같이 혼합을 해서 같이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거는 이제 곰팡이 또 전문약이 되겠습니다.
아, 또 곰팡이약도 들어가네요. 그죠?
예, 이제 지금 소독하는 이유는 이제 내일 봉지를 씌우기 위해서 오늘 지금 마지막 방제를 하는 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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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봉지 씌우기 전 마지막 방제.
그렇죠. 봉지 씌우기 전에 마지막 방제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 이 뜻이다. 그죠?
예.
예. 그리고 뭐 봉지 씌우기 나서도 이제 방제는 계속 하시는 거잖아. 병해충 방제는.
예, 봉지 씌우고 나서도 방제는 한 20일 간격으로 한 번씩은 꼭 해야 됩니다.
네. 야, 요 응애 방제하는 거, 이 현장에 나왔다가 지금 때하는 이 공작새를 예, 만나게 됐습니다. 공작새. 야, 이게 사장님, 이게 지금, 뭐 이게 색깔이 다른데 이게 암놈, 순놈인가요? 아니면은,
청공작, 백공작.
봉지 긴 거는 순놈.
예.
이제 공작새가 청공작, 백공작 이렇게 돼.
아, 백공작이고 천공작이고 그런 거예요.
이제 양이 늙어서
아, 예.
날개를 안 피네.
요 공작색 이후로 있습니다. 자, 회장님, 아까 조금 전에 방제하기 전에 이제 나름 이제 응애 방제할 때 쓰시는 뭐 약들이라든지 나름대로 그 노하우들을 이렇게 공유를 해주셨잖아요. 그럼 요 살포하기 전에 뭐 살포 요령 같은 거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살포 요령은 우리가 그 포도라든지 각종 과수에 약을 치지만은 포도 같은 경우는 너무 가까이도 치지 말고 약대를 포도송이하고 한 50cm 정도 띄워서 입자를 아주 곱게, 압력을 높여서 아주 곱게 방제를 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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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뭐, 잎 뒷면이라든지 뭐 위에서 아래로 뭐 밑에서 위로 그런 것들은 없습니까?
이제 윗 잎면보다 기공 있는 뒷면을 주로 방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잎 뒷면 쪽으로.
뒷면에 기공이 있는 쪽을 선택을 해서 방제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부부 네 분께서 2인 1조가 되셔가지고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이제 줄을 잡아주시고 또 한 분은 이렇게 지금 약대를 들고 이제 방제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그럼 농가에서는 어떻게 또 병해충 관리를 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응애 관련해서 지금 약대 방제하고 계십니다. 아, 호수는 이제 저리 위쪽으로 향해가지고 하시네.